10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 직선 y는 x-k가 2차 함수 요놈의 그래프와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고 이 두 점 사이의 거리가 5루트 2라고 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내가 두 교점을 찾아보려고 하는데 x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1은 x-k라고 보고 좌변으로 넘겨주면 이러한 식이 등장을 하죠. 맞나요? 그럼 이러한 2차 방정식의 근 두 개, 즉 얘 식을 만족하는 근 두 개, 알파와 베타라고 본다면 이 두 점에 대한 x좌표가 바로 알파, 베타가 되는 거죠. 그래서 한 점을 large A라고 보고 알파, 컴마, 마찬가지 large B라고 보고 베타, 컴마 이렇게 표현을 하겠습니다. 됐나요? 여기까지? 그쵸? 자, 근데 이 교점이라는 얘와 얘, 서로 다른 두 점이라는 건 직선 위의 점이기도 하고 2차 함수 위의 점이기도 하죠. 맞나요? 근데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알파에 관한 식, 베타에 관한 식이 그냥 등장을 해버려요. 단 알파 제곱 마이너스 6알파 플러스 1이 되면서 식이 좀 복잡합니다. 그래서 k라는 미지수가 있지만 조금 더 간단한 요 식에 대입을 해볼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x가 알파면 y가 알파 마이너스 k가 되는 거고 x가 베타면 y좌표는 베타 마이너스 k가 나와주는 겁니다. 여기까지 됐나요? 자, 이때 두 점 사이의 거리가 5루트 2라고 했으니 AB의 길이라는 건 루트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 플러스, 자, 얘에서 얘를 빼면 k가 사라져버려요. 그러니까 k가 있던 말던 신경을 쓸 필요가 없다는 얘기예요. 식이 조금 간단해진다는 얘기고, 그럼 루트 2배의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이 되죠. 자, 근데 여기서 이제 어떤 아이디어를 가지고 할 거냐면 지금 요 식에서 두 근이 알파 베타였잖아요. 그럼 두 근의 합이 7이라는 것과 두 근의 곱이 1 플러스 k라는 것도 알 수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근과 계수의 관계 곱셈 공식 변형을 이용해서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에서 4알파 베타를 뺐다고 볼 수 있고요. 49 마이너스 4 마이너스 4k, 즉 45 마이너스 4k라고 쓸 수 있죠. 맞나요? 자, 그럼 얘가 바로 루트 90 마이너스 8k가 되고요. 얘가 바로 5루트 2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양변 제곱을 하게 되면 90 마이너스 8k가 50이 되고 결국 8k는 40이 되고 k가 5가 나와주는 겁니다. 요렇게 됐나요? 그래서 답이 5번이 나와주겠죠.